<laughs> 오른쪽 다리를 걷어야 어? 호랭이 기운이 생겼는데요? 맞아요. 오른쪽 거, 다리를 걷어야지 좀 제 트레이드 마크인데 어, 제가 오늘 왜 안 걷었냐면 음, 오늘 뭔가 이 바지가 좀 짧네? <laughs> 이 바지가 좀 짧아. 그래서 어, 걷으면 너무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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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접혀 있어. <laughs> 접혀 있어요. <laughs> 잠깐만. 아니 내가 왜 짧나 했어. 아니 아니 아니야. 한쪽 여긴 펴져 있어. 오른 여긴 펴져 있어. 어머. 어머. 어머, 여긴 안 접었어요. 어머! 여기는 접혀 있어. 보이세요? 보이세요? 하나 접혀 있는 거? 이거 봐. 이거 봐, 하나 접혀 있었어. 나 안 접었어요. 어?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? 나 안 접었어요.
모른, 모른다? 모른다고.
이게 무슨 일이야? 어? 이게 무슨 일이야? 나 안 접었어. 아닌가? <laughs> 어, 난 진짜 와 대박이다. 이거 무의식이야? 아니에요. 저 무의식으로도 오늘 안 접었어요. 이대로 빤 거 아니야 내가? 나 오늘 이거 빨아서 처음 입었거든요? 내가 보기엔 <laughs> 이대로 빤 거 같아. 이대로 빨고 그대로 입은 거 같아 내가 봤을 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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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소름 돋았어. 와, 와, 어떻게 이러지? 와, 대박이다. 와, 와, <laughs> 나 너무 놀랬어.